오늘은 이비에스 훈련 팔부터 구, 십과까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훈련 팔은 이제 훈련 팔부터 십이과, 십, 훈련 십이까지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게 전도라는 걸 알았잖아요. 그래서 전도는 내가 막 일부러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누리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 옆에 있는 사람, 내 가족들, 내 동료들부터 전달하는 게 전도다. 그래서 전도를 정확한 복음을 상대방이 알게 하고 그걸 누리게 하는 것이 전도다 하는 거예요. 그다음 두 번째는 사단이 우리를 어디를 속이느냐, 자꾸 우리 신분을 공격한다는 거. 그래서 늘 우리는 무장해야 된다는 거. 두 번째는, 세 번째는 그래서 기도로, 말씀으로 늘 기도할 때마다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성령이 엄청난 역사가 시작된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말씀으로 하나님을 늘 만나는 거다. 그 다음에 훈련 팔은 이제 우리가 뭘 깨달으면 되느냐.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 속에 우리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응? 하나님은 뭐 아무나 들어서 쓰는, 쓰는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이 있어요. 그리고 영화에도 마찬가지잖아요. 주연이 있고 엑스트라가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다 주연이 돼야 되지, 엑스트라가 돼서 잠깐 있다가 뭐 일회용으로 쓰는 사람이 되면 안 되겠죠. 물론 그 사람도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에요, 엑스트라도. 그런데 하나님은 평생 여러분이, 여러분들을 쓰기를 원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이 누구냐, 그것을 이제 훈련 팔부터 십이 과까지 하는데, 훈련 팔은 하나님 쓰시는 일꾼 첫 번째, 삶의 기초가 올바른 사람 그랬는데, 삶의 기초라는 것은, 우리 신앙인의 기초라는 것은 항상 사도행전 이 장이 신앙의 기초라는 걸 딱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도행전 일 장에는 뭘 말했냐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갖고 있는 문제가 그 문제가 아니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염려할 건 뭐냐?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성령이 역사하시면 우리가 문제라고 하고 갈등이라고 했던 그 부분이 다 새로워지는 역사예요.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그죠? 내가 아파, 아파봤기 때문에 아픈 사람을 이해하잖아요. 그죠? 내가 그런 길을 가로 걸어가 봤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역사할 때까지 절대로 움직이지 마라. 그래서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성령이 역사하느냐, 그걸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서론에 숯불을 종이에 쌀 수 없듯이 형식으로는 진리를 맛볼 수 없다. 하나님이 과연 쓰시는 사람은 누구일까? 삶의 기초가 사도행전 이 장으로 된 사람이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삶의 기초가 바로 된 사람인가? 첫 번째, 성령의 은혜를 먼저 받아야 된다. 항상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돼요. 그것도 간절한 마음으로. 어떻게 간절하냐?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보면 오순절날 그랬어요. 오순절이라는 것은 구약시대부터 계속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애굽에서 나올 때 유월절 피, 그 유월절, 또 오십 일 만에 거두었던 오순절, 또 그 증거로 가나안을 정복하는 수장절, 요 세 절기를 합쳐서 오순절로 이렇게 이, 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데, 여기는 구원, 인도, 역사가 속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지금 나의 하나님이라는 걸 늘 느껴야 돼. 나는 지금 홀로고 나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아니란 말이에요. 애굽에서 바벨론에서 로마 시대에 지금도 역사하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이 딱 들어와야 돼요. 그때부터 역사가 모든 게 시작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이제 뭐 사도행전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면 사람이 귀하게 보였어요. 아, 내게 지금 만난 사람이 중요한 거야. 왜 중요하냐? 내가 갖고 있는 경험이나 체험 가지고는 세계를 살릴 수가 없어. 그죠? 여기 내가 하나님을, 내가 체험한 하나님만 가지고 그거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거든. 하나님은 엄청난 존재인데 열다섯 나라 교포들이 와 있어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세계적인 문이란 말이죠. 또 이 사람들에게 그리스도가 증거되어지면 이 사람들도 모든 증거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역사 응답받은 증거가 바로 내 목사의 증거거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세계를 뻗어나가는 큰 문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은혜 받는 게 중요하다. 두 번째, 복음의 핵심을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의 핵심. 그죠? 베드로가 설교를 쭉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부터 베드로가 설교를 하는데 거의 뭘 갖고 했냐면 하나님 말씀을 성취된 것을 증거했어요. 성취된 것을. 우리가 복음도 마찬가지죠. 예수님 십자가에 다 끝내는 것을 증거, 우리가 전하는 거잖아요. 지금 우리가 노력으로 막 그 우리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해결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막 성령 충만 받아서 막 초대교회가 막 은혜가 충만할 때 사람들이 막 좀 쑥닥거렸어요. 저도 술 취했다 했었고 뭐 했다 이렇게. 그때 베드로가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예언하지 않았느냐. 응? 말세에 하나님이 남녀 여종에게 성령을 물붓듯이 준다고 안 했잖아. 지금 그런 은혜가 왔다는 거예요. 다윗이 얘기하지 않았느냐. 그런 얘기 한마디로. 그래서 복음을 이해해야 되고, 세 번째, 복음에 대한 올바른 반응을 보여야 돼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 사십이 절에 그렇잖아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걸 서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떡을 나눴다, 포럼했단 말이죠. 그래서 복음을 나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그걸 서로 점검을 한 거예요. 우리, 우리가 서로 점검해서 방향을, 하나님의 방향을 잘 찾아가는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랬어요. 세 번째, 네 번째는 그 말은 뭐냐? 이 사람들이 그 교회에서 은혜 받은 것을 그냥 가만히 교회에서 은혜 받아서 좋은 거 우리끼리만 좋은 게 아니라 그것을 그대로 어디로 갖고 왔느냐? 우리 현장으로, 현장으로 데리고 간 거예요. 현장. 그러니까 교회에서 은혜가 어디까지 가야 되냐? 우리 삶의 현장에까지 은혜로 임했다는 거야. 그걸 거기까지 임했다는 거예요. 그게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죠? 어떻게 보면 여기서 은혜 받은 것들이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교회에서 끝나면 안 돼. 내 삶의 현장까지도 그대로 하나님 역사가 증거돼서. 그래서 우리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 또 직장 산업에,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다 그게 증거거리가 되는 거예요, 나중에. 그래서 산업인들을 살리고 가정들을 살리는, 교회를 살리는 그런 역사가 지속적으로 일어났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 첫 번째는 삶의, 성도의 삶이죠. 정확히 말하면 삶의 기초. 항상 사도행전 이 장이 우리의 기초라는 것을 꼭 명심해야 됩니다. 그럼 훈련 구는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 두 번째는 뭐냐? 원색 신앙인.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굉장히 중요하죠. 성도의 삶의 뿌리와 그 인사 그랬어요. 우리의 신앙의 뿌리를 성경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성숙한 신앙인의 본은 뭐냐 그랬어요. 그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설명하죠. 우리는 성숙한 신앙인의 본이 되어야 되고 그들이 가진 신앙의 특징, 색깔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색깔이 뭐냐? 우리는 막 하나님 전하면서 이걸 가지고 뭐 먹고 사는 도구로 쓰고 막 이게 잘못된 거잖아요. 그래서 신앙의 색깔은 뭐냐? 믿음, 소망, 사랑. 그래서 이 세 단어가 왜 이렇게 중요하냐? 우리가 믿는 성경은요, 왜 하나님이 나한테 역사하지 않느냐 그러는데 내 믿음 때문에 그래요. 내 믿음만큼, 내가 하나님을 믿는 만큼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또 소망, 믿음, 소망, 그죠? 소망이 있으면요, 인내가 되게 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 소망이 있잖아요. 그리스도 앞에는 소망이 있잖아요. 그죠? 다 아들을 주기까지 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못 주시겠느냐. 왜 인내가 되게 돼 있어요. 또 사랑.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수고가 아깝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를 그 정도로 사랑한 거예요. 당신의 아들을 죽일 정도로 우리를 사랑했어요. 그래서 자기 아들을 죽이는데도 하나도 아깝지 않았어요. 근데 나는 하나님을 사랑을 어떻게 합니까? 그죠?
우리가 그 부분을 잘 참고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 색깔은 믿음, 소망, 사랑이다. 그 다음에 영적 선배 그랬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가 성숙한 신앙 인격을 갖춘 데에는 여러 가지 배경이 있었겠으나 특히 본을 받을 만한 훌륭한 영적 배경이 있었다. 그게 무슨 배경이냐? 그죠? 그들은 능력과 성령과 확신 그랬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알았고, 그죠? 거기에 확신을 가졌고, 그죠? 거기에 믿음을 딱 걸었단 말이죠. 네 번째, 바울이 복음 전한 경위 그랬어요. 데살로니가전서를 통해서 이루은 경위, 그 복음의 매개체, 복음을 명확히 전달했어요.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 삼 절에는 예수님이 데살로니가 교회 가가지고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가서 뭘 전했냐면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죽어야 되고 부활해야 되는지를 설명했어요. 예수님이 왜 죽어야 되느냐? 내 죄 때문에 죽어야 돼요. 예수님이 왜 부활했느냐? 내 죄가 해결됐다는 증거가 부활이에요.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증거고 하나님이라는 증거고 부활해야 되는데 그 말은 뭐냐? 내 죄를 해결했고 내 원수 마귀를 멸했고 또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었다는 증거로 죽어야 되고 부활해야 되는 거죠. 그때 큰 능력이 나타나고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큰 응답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거기서 만들어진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인데 삼 주밖에, 바울이 삼 주밖에 목회 안 했는데도 제일 칭찬받는 교회가 됐어요. 왜? 그들은 색깔이 믿음, 소망, 사랑 다 색깔이 그렇게 됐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이 복음을 이용해서 뭔가 해보려고 그러면 하나님 안 속아요. 마귀도 안 속아. 여러분 깨끗한 신앙 색깔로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먹는 것 그런 건 다음에 하나님 다 책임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쓰시는 일꾼은 쓰심 받을 사람은 원색 신앙이 되라. 그게 중요하겠죠. 그러면서 그 쭉 나오는 걸 여러분 읽어보면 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십관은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 성경을 아는 사람 그랬어요. 성경의 특징이 있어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성경은 예언서다. 성경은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이다. 성경은 반드시 이 땅에 다 이루어진다. 성경은 아무도 가감할 수 없다. 성경은 인생에서 밝은 길을 인도하며 든든히 세우는 말씀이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악한 것과 마귀를 이기는 무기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성경의 내용, 주제는 무엇이냐? 그 굉장히 중요하죠. 복음의 내용이에요. 인간이 마귀의 유혹을 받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인이 되었고 그 죄로 인하여 지옥까지 간다는 사실을 경고하고 있는 게 성경의 첫 번째 주제예요. 두 번째는 죄 가운데 있는 인간에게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얻게 된다는 약속이고, 그 약속이 구약에서 사백 회 이상 약속된 그 메시아 그리스도가 신약 성경에 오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네 번째는 이 예수를 믿고 영접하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된다는 약속이고, 다섯 번째는 이 예수를 영접한 자는 그 속에 성령이 계셔서 그를 인도하신다는 약속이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과 늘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성경에 약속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성경을 배워야 될 목적이 뭐냐 그랬어요. 우리의 모든 신앙의 증거가 성경 속에 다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에 성경을 쓰신 이유가 뭐냐면 너에게 영생이 있으면 알게 하려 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에 고린도서 십 장 십일 절에 보면 말세의 교훈이고 말세의 거울과 같다는 거예요. 거울이 왜 필요합니까? 내가 어디가 지금 몸, 내 얼굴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나는 안 보이잖아요. 거울을 쳐다봐야 나를 수정할 수가 있듯이 하나님 말씀을 봐야 내가 가, 바른, 바른 길을 가는지 잘못된 길을 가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성경을 깨닫는 방법 보세요. 자꾸 머리로 깨달으려고 하니까 안 돼요. 내 마음에 두고 마음에 다 담아놓으면 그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돼요. 그 시편 백십 편 십 절에 여호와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다 그래서 여러분 틀림없이 말씀은 성취되고 역사되는 것들을 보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삶의 기초가 된 사람, 그 다음에 삶의 신앙의 색깔이 정확한 사람, 또 성경을 복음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 쓰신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 속에 우리 성도님들이 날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 일꾼으로 우리가 날마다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